처음에 아무런 증거가 없이 부정행위 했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면 부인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떤 증거를 내가 가지고 있다, 확보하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대화를 시작을 하게 되면 지금 본 남편, 본처가 지금 증거를 상당히 많이 갖고 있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 이제 자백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럴 경우에 반드시 이걸 녹음을 하거나 또는 상간자로부터 각서를 받아놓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녹음을 할 때는 굉장히 중요한 이제 진술하는데 잡음이 녹음되지 않도록 조용한 장소에서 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특히 이렇게 녹음을 하시는 경우 또는 녹취록을 떠오시는 경우에 제가 보면 본인이 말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마치 유도신문처럼 이렇게 보여져서 상대방이 그때 너무 말을 많이 이렇게 해서 나를 유도해서 내가 그냥 대답을 마지못해서 했을 뿐이지 사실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질문 중에 이제 열린 질문을 하시고 상대방이 그 행위나 사실관계를 구체적으로 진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녹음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